네, 오늘 경기 길고 길었던 6회 말 이 선수의 손끝에서 끝이 났습니다. 자, 6회 말 2사 만루 상황에서 등판했던 오늘의 MVP 롯데자이언츠 이명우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이명우 선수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등판해서 잘 막아줬는데 어떤 생각으로 던졌는지 잘 던져줬거든요. 어떤 생각이었는지 궁금해요.
그냥 처음부터 올라갈 때 코치님이 그냥 무조건 붙어 이래가지고 그냥 무조건 붙은 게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코치님 말씀을 잘 따라주셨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앞에서 또 어제 첫 세이브를 기록한 정대현 선수가 흔들렸잖아요.
예.
잘 막아주고 더그아웃으로 들어왔을 때 이 팀 분위기 또 어땠는지 궁금하거든요.
그냥 항상 똑같습니다. <laughs> 맞고 들어오면 그냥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그냥 똑같습니다.
특별히 더 반기거나 뭐 이런 <laughs> 분위기는 아니었나 봐요.
예. <laughs> 예.
그리고 오늘 여태까지 이명우 선수가 등판했던 경기 중에 굉장히 긴 이닝을 던져줬습니다. 어땠나요 또?
오랜만에 진짜 길게 던졌는데 그래도 힘들었는데 계속 던지면 될수록 계속 바란스가 좋아서 공이 잘 간 것 같습니다.
네, 어제 송승준 선수 인터뷰했거든요.
예.
강민호 선수한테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다 이런 얘기했는데요. 오늘 이명우 선수도 고마운 선수가 있을까요?
저도 항상 민호가 항상 얘기해주고 이래서 민호가 항상 고맙게 생각합니다. 저도.
네, 롯데자이언츠 지금 4강 진출도 중요하지만 그 이상의 성적도 중요하고 여기에 또 불펜진의 성적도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포부 한번 들어볼까요?
예. 저희 이제 중간에서 선발에 잘 막아주고 중간에서 지금 잘 던지고 있으니까 이제 좀 더 지켜봐 주시고 열심히 던지겠습니다.
이명우 선수 별명이 스마일맨이라고 하던데 좀 활짝 웃어주세요 한번.
예.
<laughs> 내일부터 휴식 이틀 갖고 삼성과 경기를 갖는데 그 휴식 이틀 어떻게 보낼지 계획이 있나요?
예. 예. 그냥 평소처럼 연습하고 그냥 집에서 쉬면서 이렇게 지낼 것 같습니다.
이명우 선수 사실 인터뷰 만나보기 조금 어렵습니다. 오늘 이 자리 빌어서 응원해주는 팬분들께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예. 이렇게 멀리까지 와주셔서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더 잘 던지고 열심히 해서 이제 꼭 4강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인터뷰 고맙고요. 다시 한번 승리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꼭 필요한 승리를 잡아낸 롯데자이언츠였습니다. 여기에 꼭 필요한 상황, 이 점수를 막아준 이명우 선수의 인터뷰 만나봤습니다.